엄마가 이제 나이 드니까 노는 것도 힘들다, 야. 너 내 마음을 알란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? 어디서 와? 준이야! 우리 여기서 피로를 좀 싹 풀고 갈까? 저기 봐. 소금방, 황토방, 골라, 골라. 자, 여기는 얼음방, 산소방, 황토방, 짜잔. 이게 없네, 너는. 어머니 건강하세요 한마디 해. <laughs> 어, 좋아. 어때? 좀 땀 흘리니까 가뿐해졌어요?
네.
응?
아, 가뿐하지.
예.
그러니까 오는 거야. 이 맛을 아니까.
네. <laughs>
시원하니 좋죠 뭐. 피로가 풀린 것 같고.
필요가 확.
<laughs>
아, 와이프가 음식하느라고 너무 고생해가지고 피로 좀 풀어주려고 왔어요.
네. 오, 애초가, 애초가, 애초가. 예. 땀 쫙 흘려주면은 쫙 풀린다니까. 아, 이 개운한 기분을 알란가 몰라요. <laughs> 아, 좋다. 아, 네가 찜질 맛을 알아?
다음날 일어나면 몸이 그냥 바뀌어 있어요. 너무 시원하고 피로감이 그냥 없어집니다. 최고, 최고.
피부도 많이 하얘지는 것 같고 매끈해지는 것 같습니다.
온천 성분은 이제 우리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. 그런데 너무 과하지도 않고 또 이제 적당하게 함유된 것 같고 또 이제 우리 몸이 그걸 먼저 하는 것 같아요. 되게 좀 힐링도 되고요. 몸이 어떤 약간 이제 피로 회복도가 상당히 좀 높은 것 같아요. 하고 나면 개운합니다.
저희 온천은 지하 1000m에서 용출된 유황온천수입니다. 유황온천은 옛날에 임금님들도 즐겨했다고 전해지듯이 관절염이나 또 신경통, 또 근육통, 또 아토피 피부염이나 이런 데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
아, 앞접시가 있네.
오.
맛있게 드시네.
네.
아니, 가슴이 그냥 뻥 뚫리는 것 같네. 아이고, 좋다. 맛있어. <laughs>